오늘 보여드릴 아주 넓은 방, 복현동 공항 사거리 쪽에 있는 경상고등학교 아래쪽에 있는 골든빌이라는 곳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앞쪽에 충분하게 넓은 현관 거실 정도보다 약간 작은 그런 현관의 크기가 보입니다. 여기 현관 쪽에 가스레인지와 깨끗하게 준비된 싱크대가 보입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공간이 충분한 그런 방이 나옵니다. 네, 이렇게 되어서 이렇게 욕실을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욕실 쪽에서 뒷면으로 보면 이렇게 에어컨이 보이고 상당히 넓은 크기의 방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베란다가 별도로 분리되어 있어서 세탁기가 준비되어 있고 또 온수통 그리고 여기 빨래 건조대가 보입니다. 앞쪽에 채광이 너무 잘 보이고요. 아주 우수한 그런 저렴한 그런 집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주차가 거의 200% 되는 그런 집입니다. 감사합니다. 복현동 골든빌이었습니다. Vinbang.co.kr에서 더 많은 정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